제주를 안다고 생각했다. 푸른 바다, 검은 돌, 바람. 하지만 진짜 제주는 이름조차 잊혀진 곳에서 시작된다. 해발 이백오십칠 미터의 작은 오름. 이곳은 한라산의 오래된 이름 중 하나를 물려받았다. 영주산. 신선이 사는 산. 왜 이 작은 오름이 큰 산의 이름을 이어받았을까? 이 오름에 서면 한라산이 보인다. 한라산의 이름을 이어받은 오름은 신화가 되고 역사가 됐다. 또 다른 신화는 연못에서 시작된다. 삼신인이 세 공주를 만나 혼인하는 곳. 사냥꾼이 농경을 배우며 이 땅에 정착한 순간을 신화는 기억한다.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땅을 일구고 기술을 전승하며 삶의 방식을 만드는 것이다. 그렇게 제주 사람들은 척박한 땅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웠다. 그중 가장 섬세한 손끝에 기술이 있다. 사대에 걸쳐 대나무를 쪼개 갓을 만드는 집. 하나를 만드는데 보름에서 일 년이 걸린다. 귤밭 노동보다 가난했지만 이 손길만은 놓지 않았다. 제주 여성들이 지켜온 자존감이자 생명줄이었다. 손끝으로 전해진 기술이 있다면 렌즈로 포착하는 눈도 있다. 이십 년간 제주의 순간을 모은 사람, 사진가 김영갑. 루게릭병으로 몸이 굳어갈 때 버려진 폐교를 갤러리로 만들었다. 그의 사진에는 사람이 없다. 새벽 한라산, 눈 내리는 오름, 바람에 일렁이는 억새. 제주의 바람만 담겨있을 뿐이다. 갤러리의 이름은 두모악, 한라산의 또 다른 옛 이름이다. 영주산에서 시작한 이름의 여정이 여기서 다시 이어진다. 제주에는 아름다움만 있는 게 아니다. 그 아름다움 아래 상처가 묻혀있다. 머체왓. 척박한 땅을 일구며 사람들이 살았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삼의 광풍이 모든 것을 앗아갔다. 칠십 년이 지나 숲이 그 터를 덮었다. 발밑 돌들이 누군가의 집담이었고 밭담이었다. 평화로운 숲은 그날의 비명을 삼킨 채 자라고 있다. 하지만 상처는 여기만이 아니었다. 일제강점기, 이곳에서 제주 고구마로 전쟁 물자를 만들었다. 해방 후 같은 공장이 사삼 수용소가 되었다. 섬사람들을 가두고 고문하던 곳. 한 장소에 겹친 두 개의 비극. 건물은 사라졌지만 땅은 기억한다. 상처를 마주한 제주는 어떻게 했을까?
감추지 않았다. 대신 그 위를 걷기 시작했다. 제주목 성곽 안쪽의 골목들, 탐라국 시대 성벽돌, 일제강점기의 가옥, 현대 건물이 한 골목에 겹쳐 있다. 제주는 과거를 지우지 않는다. 그 위에 현재를 쌓는다. 이것이 제주가 시간을 대하는 방식이다. 그런데 어떤 것들은 너무 가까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다. 배로 십 분. 한국에서 가장 낮고 평평한 섬. 바람이 섬의 주인이다. 보리밭을 눕히고 지붕을 흔든다. 이 낮은 섬에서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의 한라산이 보인다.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을 바라본다는 것. 거리가 있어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다. 다시 본섬으로 돌아간다. 제주에는 강이 없다. 모든 빗물은 땅속으로 스며든다. 현무암 지층을 따라 천천히 흘러내려간다. 땅 아래 지하수가 흐르는 습기가 이끼를 키우고 숲을 만든다. 제주의 생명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만들어진다. 하지만 모든 생명이 스스로 살 수 있는 건 아니다. 다친 야생동물들을 돌보는 곳. 차에 치이고 밀렵도구에 걸린 독수리, 황조롱이, 고라니. 치료하고 먹이를 주고 회복을 기다린다. 가능하면 자연으로 돌려보낸다. 육지에서 내려온 곰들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다. 우리는 이 섬을 망가뜨렸고 이제 다친 생명들을 돌본다. 인간은 파괴자이면서 동시에 수호자다. 제주는 묻는다. 너는 어떤 존재가 되고 싶은가?